넌 발이 다 있어. 응? 넌 다친 것 같지가 않아. 다친 게 또 있다며. 응? 다가 이렇게 키우잖아요. 그래서 나도 얘를 어떻게 하고 싶은데 여건이 안 되는 거야. 근데 어느 순간에 이렇게, 응?
열하루 됐어요, 수술한 지.
돈 꽤 나왔을 텐데.
내가 막 울었죠. 이거 유기견인데.
아유, 이거 착하네요, 얘.
네, 착해요. 그래서 운동시켜야 돼요. 일주일은 여기 안에 있어야 된대요.
예.
왜냐면 여기 상처 부위 저거 할까봐.
염증 때문에.
예.
이거 네 카라한 거 벗긴 거예요.
아니, 다 망가져서 또 갖고 왔어서 버렸는데 또 갖고 왔거든요. 근데 안 해줬어.
해야 돼.
근데 많이 안 하셨더라고, 어저께. 그 이제 저기 잠복고환이라 갖고 또 수술해야 돼요.
할 때. 잠복고환은 뭐예요?
이 고환이 안으로 들어가 있대요. 그러면 아니.
좀 물리면서?
원래 그렇대요. 태생이 그렇다네요. 그래가지고 얘는 수술을 해야 된대요.
아, 그러니까 고환이 그거 해야,
뱃속으로 들어가서.
우리 강아지도 하나, 지금 10년 됐는데 수술했어요. 왜냐면은 오줌을 계속 못 누는 거야. 예, 예, 그래갖고 했더니 지금 수술비 포함해서 심장사상충까지 치료하려니까 돈이 무지하게 들어가는 거야.
그 얘기 들었어요.
지금 이제 약 계속 먹고 있는데 또,
얘는 심상사상충은 없어요.
아, 그러면 예방약 먹이세요. 그거 걸리면은 그 약이 프랑스제래요. 근데 그걸 먹기 위해서는 약을 며칠을 먹어야 돼. 몇 주를. 그리고 쉬었다 먹여야 돼. 간에 아주 치명적인 그 비소 성분이래요. 그러니까,
그래서 이제 여기 파는 데가 있어요. 저 약국에 이게 박스로 해갖고 팔더라고.
예, 거기 갔어.
그러니까 그거 먹이면 돼. 우리 애들은 집에 있는 애는 저 동물병원에서 먹여요.
어디서 팔아요? 여기 동물, 저기, 일반 약국에서 파는 것도 있잖아요.
아, 그러니까 일반 약국에서.
네네. 거기 파는 약국이 있어요.
아유, 얘가 이렇게 맨날 이 다른 개들 있는데 주워 먹으러 다니고 그랬거든. 그러다가 이게 팔자가 드세 갖고 이렇게 됐네. 아유, 불쌍해라. 그래서 잘 걸어 다니네.
네. 3일 됐어요.
아유, 사장님 같은 분이 있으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. 내가 하고 싶은데 내가 딴 데서도 도움을 받아갖고 계속 도움 받을 수도 없고 내가 형편이 그래갖고.
네.
아유, 아무튼 감사합니다.
아니, 아니에요.
예. 개 이름 뭐라고 지었어요?
곰돌이요.
곰돌이?
네.
어, 예쁘네. 야, 곰돌아, 꼬랑지 털도 잘랐었네.
왜냐면 얘가 싸운 줄 알고 피가 나가지고 거기 다친 줄 알고 거기도 했거든요.
예,
근데 그게 아니라 차로 나 여기서 내가 부엌에서 보는데 이렇게 오는 걸 내가 봤거든. 우리 차 오는 소리를 듣고 오더라고.
예.
근데 갑자기 이렇게 된 거예요.
깽 소리가 났겠네.
안 났어요.
어,
소리 안 나고 누가 얘기하더라고. 야, 니네 네가 밥 주는다 닭밥을 주니까 네가 밥 주는 게 피 싸우는지 피 흘리고 저 평상 밑으로 들어가더라 그래. 나 그래서 싸운 줄 알았어요.
어, 아, 그전에도 여기서 밥을 주셨구나.
근데 밥은 안 먹어요. 줘도 안 먹고 고기 우리 고기 구워 먹고 그러면은 손은 와서 내가 막 뭐 있으면 먹이고 닭죽 있으면 손님들 먹은 닭죽 같은 거 안 매운 거만 해서 먹였거든.
예, 예. 어, 예전에 내가 그 주사 저쪽에서 키우는 개 있거든요. 거기 와서 밥 얻어 먹고 맨날 그래. 그러니까 개들 집 있는데 가갖고 밥을 이제 개들끼리도 서로 이제 나눔을 하는 거야. <laughs> 사람은 안 줘도.
얘네는 얘는 되게 순해요.
예.
나 얘같이 순한 애 처음 봤어.
아, 잘 키우세요.
아 근데 내가 여기 계속 겨울에는 없잖아요.
예.
그래갖고 아, 어디로 입양 보냈으면 좋겠는데 누가 데려갈 사람이 없어.
누가 들어가. 어, 겨울에는 여기 안 계세요?
예, 여기 없. 왔다 갔다 하니까 또 우리 개가 한 마리 있어서 같이 하는데 얘가 불편할까 봐.
어떡하냐. 예. 아니, 그래도 하루에 한 번 올 거 아니에요, 밥 줘.
예, 하루에 한 번 오죠.
아, 그러면 됐어요.
매일 오죠.
예, 그럼 됐어요. 얘는 그 공장 하던 분이 내가 알기로는 망하니까 개를,
이거 1년밖에 안 됐대요.
개를 그냥 놓고 간 거야.
음,
그런 경우가 여러 있어요. 그러니까 망하니까 개는 경비견으로 키우다가 그냥 놓고 가버리는 거야.
안 되는 거지. 왜 키우냐고 개.
어휴,
그래서 집을 못 찾. 그쪽 어딘가 봐.
예, 예, 거기에 우리 동네예요.
얘가 그쪽으로 가더라고 항상. 아, 그래서 얘가 그쪽으로 가는구나.
어, 그래도 여기서 뭐 새로 잘 살았으니까 다행이다.
나한테 온 지는 얘가 9월 달에 내가 이 목줄 채워놓은 게 왜 채웠냐면 이게 목줄이 없으니까 유기견이라고 해갖고 데려갈까 봐 사람들 잡아먹으려고 데려갈까 봐.
아, 그런 사람들 많아요?
그래서 내가 얘,
벌써 저 고추밭 형님도 침 흘리던데. <laughs> 예.
그래서 내가 그 아저씨가 자꾸 달라고 막 이러고 가져간다. 누가 또 가져간다 이래갖고 내가 얘 못 키우는 거예요.
아유, 달라고 그래, 그 형님?
예.
하여튼 그 형님 참 대단한 사람이야.
잡아먹으려고.
뭐,
개 되게 싫어해. 그래갖고 내가 얘 저기 병원비하게 1만 원만 내라고.
비싼 말라갖고 무슨, 예.
그래갖고 1만 원 뺏었어요. 그 아줌마는 왜 주냐고 막 이러는 거야. 내가 그 1만 원 줘요.
그 형님한테 개 엄청 좋아해.
좋은 일 하는 거야.
자기네 집에 개도 키우면서 잡아먹어.
아니 그 자기 개도 자기가 잡아먹어요. 자기 거.
하여튼, 씨, 아유, 아니, 같이 놀지 말아야겠네. 야만이냐.
우리는 개고기 안 먹어요. 나는 또 그 말이 아, 저 다리 단이 들어가는데 아트비전이라는 데가 있어.
예, 예,
누런 개를 한 마리 키워. 4월 달에 그 사람이 낚시하는 사람인데 와가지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. 나도 집에 개가 있으니까 또 개 키우기가 싫은 거야. 여기 한 마리 누가 버리고 간 거다 2년 반 키웠는데 죽었어요. 그 개도.
예.
그리고 또 내가 9년 키운 게 죽었지.
그 마음 아파요, 죽으면.
응. 그래가지고 개 안 키우려고 그랬거든.
음.
그랬더니만 갖고 와서 이거 사모님이 안 키우면 얘 저기 유기견센터 보내야 되는데 죽을 거래. 근데 우리랑 똑같은 개가. 그래갖고 아 그럼 어떡해요. 놔두고 가세요. 키우죠 뭐.
내가 지금 키우는 개가요. 그렇게 돌판에 바둑이랑 두 마리가 있었어요. 저쪽 그 저기 누구야 진수 포도밭 하던데 그쪽에 논으로 이렇게 길에서 물 내려오는데 그 구멍에 살았어요.
음, 음,
근데 사람들이 버리고 간 거지. 근데 걔가 맨날 돌아다니고 내가 산책하다 보면 거기 있어서 불쌍해서 밥을 맨날 갖다 줬어. 그래서 4개월을 그러니까 나한테 마음을 주는 거예요.
음.
근데 바둑이가 한 마리가 같이 쓴데 죽은 거야.
하지 마.
그러니까 얘가 넋을 놓고 막 끙끙 기리는 거야.
음,
자기 죽은 걸. 그럼 불쌍하잖아.
음.
그래서 내가 데려다 키운 거예요. 근데 그 형님 그런 거 못하라 그렇게 하냐고 난 이해가 안 간다는 둥 그러는 거야. 아유, 씨.
이 말 못할 짐승이 그래도 주인 와서 안 돼, 핥으면.
그럼 벌 받아. 야, 하지 마. 어, 예. 이거 자꾸 다니면 이제 저 몸이 좋아질 거예요. 예.
그래서 어저께도 한 2시간 정도, 얘가 한 2시간 정도 되겠죠.
어.
절로 해서.
어, 너무 초반부터 너무 많이 걷죠.
아까 그래서 한 번 쉬고, 한참 쉬고, 그러니까는 얘가 어저께 한 운동이 한 2시간 정도 되네.
예. 아, 너무 많이 걸어 다니지 마세요.
한 템포 쉬고, 저녁에 또 해야 되니까 오후에 와서 또 한 템포.
예. 예.
여기는 저수지만 한 바퀴 돌았지.
예, 잘하셨어요.
힘드니까.
아유, 고마워요. 갈게요.
예? 아니, 뭘 고마워요. 아니.
아이.